떳떳하다면은 좀 안 좋게 생각하던 사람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위기를 다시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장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명명백백하게 특검을 통해서 자기 입장을 밝히고, 이 깨끗하다면은 끝까지 버티서 깨끗한 것을 밝혀내고 죄가 있으면은 죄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란 자리가 이제 아무래도 대한민국 국민들을 대표하는 자리인데 그렇게 논란 같은 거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해명해가지고 나는 문제가 없다는 거를 표출해가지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떳떳하다면은 뭐 이재명 후보한테 좀 안 좋게 생각하던 사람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위기를 다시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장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만약에 없다고 하면은 이재명 후보께서 떳떳하게 해명을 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부동산 관련돼 가지고 되게 많이 가격이 올랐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다음 정권을 잡는다고 하면은 이번 논란이 계속 연결될 거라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부동산 이슈가 저희 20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이슈여가지고 꼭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일단 수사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특검 말고 이제 일반적인 검사로도 만약에 파헤쳐질 수 있다면 굳이 특검까지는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수사 자체가 진짜 그 대장동과 이재명 그 후보님의 관계성이 진짜 실제로 있는지 정치적 목적으로 사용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관련이 없는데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고, 진짜 관련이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연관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검을 받아야 되죠. 특검이란 것은 일반 검찰이나 어떤 경찰의 수사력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국민적 바람에 의해서, 예? 국민이 요청하는 건데, 그거를 대통령 후보로 나와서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수사만 받겠다 하는 것은 독선 중에도 독선이고 민주주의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자유경제를 지키고 이 나라를 반석 위에 올려놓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해서 이재명 후보의 주장을 강력하게 반발하고 특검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엄청난 부동산 비리는 권력의 힘과 정치적인 작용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뭉쳐지지 않으면 저지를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일반 수사로서는 절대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1000배를 튀길 수 있는 부동산 사업을 할 수 있느냐, 과연 그게 개인의 힘으로 될 수 있으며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하는 문제를 놓고 이재명 지사는 그런 식으로 해서 어물쩍 넘어가지 말고 명명백백하게 특검을 통해서 자기 입장을 밝히고, 이 깨끗하다면은 끝까지 버텨서 깨끗한 것을 밝혀내고 죄가 있으면은 죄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연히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자기들은 어떻게 해서든 국힘당 끌어내리려고 지금 그렇게 난리를 치는데 자기들만 그런 식으로 해서는 저는 진짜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있겠죠. 저도 뭐 당연히 근거를 댈 수는 없는데 그 없다고는 저도 생각을 못 하겠는데요. 무조건 특검 진행해야 되고 의혹 나온 거 전부 다 진짜 세세하게 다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그쪽에서도 뭐 그런 의혹 있으면 그것도 당연히 조사를 해야 될 것이고 죄가 있으면 다 당연히 처벌 받아야겠죠. 뭐 정당 상관없이 뭐 수사가 들어오면은 정당하게 잘 수사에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